빛의 기사 루. 그야말로 영웅 중의 영웅이죠. 제이 차 모이투라 전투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 인간들을 구원했던 그는 창을 주로 사용하던 전사였는데 어찌나 뛰어난 창술이었는지 뚫지 못하는 것이 없다는 뜻의 브류나크라 불리웠죠. 결국 전쟁 뒤에 사망한 누아자왕의 뒤를 이어 에린의 재건에 힘을 쏟다가 후대의 왕에게 자리를 물려주고 홀연히 사라졌답니다. 그의 육신은 이제 볼 수 없지만 그의 발자취는 여전히 남아 모든 에린의 기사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리고 이멘마의 모든 기사들 중에 가장 훌륭하였던 리다이어라는 팔라딘이 있었어요. 과거에 이멘마의 참극이 있었을 때 사람들을 지키다가 장렬히 전사한 팔라딘이죠. 모두가 존경하던 정말 강하고 훌륭했던 사람이래요. 제가 이 마을에 온 뒤에 들은 이야기지만. 그러고 보니 가끔 이 마을에 들리는 프라이스 씨가 리다이어 씨와 막역한 친구 사이였다더군요. 궁금하시면 한번 그쪽에 물어보시는 것도. 프라이스 씨는 여행상인이고 이멘마아에는 며칠에 한 번쯤 오세요. <laughs> 좀 희한한 분인데 그래도 좋은 분이죠. <laughs> 아, 참, 프라이스 씨가 지금 마침 이멘마아에 와 있으니 룰 라바다나 리다이어에 대해 더 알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찾아가 보는 게 좋을 거예요.
뭐야? 나처럼 리다이어를 찾는 사람이 당신이었나? 그렇잖아도 나처럼 리다이어를 찾는 사람이 있다길래 <laughs> 누군가 했지. 그래, 밀레시안. 당신 얘기는 나도 전에 한번 들은 것 같군. 내가 리다이어를 찾는 이유에 관심이 있는 건가? 나는 이래봬도 사실 리다이어의 옛 친구야. 프라이스라는 이름을 들으면 녀석도 반가워할걸? 근데 다들 리다이어 리다이어 하는데 장난이 아니더군. 아주 용됐어. <laughs> 옛 친구가 잘 나간다니 나야 기분 좋지. <laughs> 하... 당신이 빛의 기사 루를 찾는다는 소문은 들었네. 당신이 리다이어를 찾는 이유는 아마 리다이어가 루와 맞먹는 빛의 기사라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일 테지. 그런 황당한 이야기를 믿다니 밀레시안 치고는 순진한 친구로군. <laughs> 번지수를 잘못 찾았어. 내가 아는 리다이어 괜찮은 녀석이고 팔라딘으로 존경받긴 한 모양이지만 빛의 기사라고까지는 할 순 없지. 암. 진정한 빛의 기사의 길을 걸으려 한다면 루를 찾아야지. 리다이어가 빛의 기사 루에 비견되는 모양인데 택도 없는 소리야. 진짜 루를 보지도 못했으면서 리다이어가 빛의 기사라는 둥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고. 여기서는 리다이어에 대한 이야기가 유명하지만 방랑상인들 사이에서는 빛의 기사 하면 무조건 루로 통한다 이 말씀이야. 루는 범상한 사람이 아니야. 모이투라 전쟁에서의 루의 활약은 들어봤겠지? 신조차도 멸할 수 있는 무기인 브리온나크를 들고 전장을 휘저으며 하늘의 별보다도 많은 인간들의 목숨을 구한 사람이라고. 아니 뭐 전에 안면이 있는 사이긴 했지만 리다이어는 그에 비하면 멀었지. 리다이어를 함부로 루에 비교하는 건 역시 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라고. 그런데 말이지, 그 사이에 내가 여기저기 알아보니 리다이어는 다크로드에게 비참하게 패해 죽었다더라. 하긴 뭐 평범한 인간으로서 당연한 결과 아니겠냐? 그래서 좀 골치가 아파졌어. 고객에게 설명을 해야 하긴 하는데 이게 또 귀찮은 일이라. 리다이어가 어떻게 최후를 맞이했는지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있으려나? 너 상대해주느라 조사에 쓸 시간을 낭비했으니 이젠 네가 한번 알아보는 게 어때? 네 얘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리다이어에 대한 이야기를 꼬치꼬치 캐물었더니 피곤해 죽겠다.
기억하고 있는가, 루에리? 과거 네가 팔라딘이 되려고 했었던 것을. 그때도 너는 이멘마하의 팔라딘 기사단에 대해 납득할 수 없는 것이 있다고 했었다.
알고 있는 건가? 그 일도.
전부라곤 할 수 없지만 네 과거라면 웬만큼 알고 있다.
뭐야, 벌써 포기한 거야?
내가 바라는 건 저런 말뿐인 정의나 말뿐인 강함이 아니라고.
<laughs> 루에리는 바보야. 결심해놓고선 맘에 안 든다고 바로 포기하고.
관두자 관둬. 이 루에리님이 지금 얘기해봐야 입만 아프다.
인간이 말하는 정의라고 해봐야 그것은 철저히 인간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것. 인간들이 말하는 진리나 선은 애초에 그것을 설명하는 자에 의해 규정되는 지식에 지나지 않는다. 이기적일 뿐만 아니라 무책임하기 짝이 없는 이야기 아닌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너도 알고 있는 것이다. 인간에게 스스로가 감당할 수 없는 힘이 주어지는 것은 무척이나 위험한 일. 그 인간뿐만이 아니라 그 인간의 주변에도 비극을 부르게 되어 있다. 그럼에도 그런 일은 빈번하게 일어나고 당연하게 생각되고 있지.
당신도 내가 한 고민을 알고 있는 것인가?
트리아나만 그런 일의 희생자가 아니라는 뜻이기도 하다.
하지만 마족은 인간을 말살시키고 싶어하는 것 아닌가? 당신도 마찬가지잖아.
인간들이 흔히 하는 오해 중 하나다. 내가 관심이 있는 것은 에린과 에린에 속해 있지 않은 저 세계를 연결시키는 것뿐. 그것을 통해 인간 위주의 생각을 철저하게 부수고 싶을 뿐이다.
그렇게 이야기해봐야 당신이 말하는 인간의 정의라는 것과 다를 바가 없잖아. 인간의 정의와 마족의 정의, 결국은 똑같은 이야기잖아. 그 둘이 충돌해 생기는 불행은 누가 감당하지? 인간인 내가 마족인 당신이 이야기하는 정의에 공감할 거라 생각하나?
천만에 우리는 인간처럼 명분을 내세워 사욕을 채우지 않는다. 창조주께서 주신 지혜로 스스로를 단련하고 인간의 오만과 전횡을 막는 것이 바로 다크나이트의 임무다. 시야를 넓혀라, 루에리. 너의 어리석음을 온건함이라고 착각하는 것은 이미 죄악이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두지. 나는 마족이 아니라 인간이다. 너와 같은 부류의.
인간? 같은 부류의?
그래, 세상의 모든 불합리를 파괴하고 원점으로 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지.
밀레시안, 팔라딘에 관심이 없어져 팔라딘 코스를 그만둔 게 아니었나?
리다이어가 다크로드에 패해 죽었다라. 어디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가? 음. 내겐 네가 팔라딘 코스를 그만둔 것이 팔라딘 코스에서 가르쳐주는 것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엉뚱한 책임을 미루는 것처럼 들리는군. 이전 팔라딘 대장이 리다이어였기 때문에 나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리다이어를 직접 모시던 자였다. 팔라딘 대장으로서의 명예를 걸고 그는 그렇게 무력하게 죽지 않았다. 리다이어가 죽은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다. 그는 이멘 마하의 참극 당시 마족의 사악함과 비겁함에 희생되었을 뿐 그의 힘과 능력은 다크로드를 능가한다. 그는 다크로드 따위에 죽을 사람이 아니다. 게다가 나는 리다이어로부터 검술과 전투법을 배운 몸. 그의 기량은 나보다 훨씬 탁월하다. 만약 리다이어의 능력이 다크로드만 못하다고 하면 리다이어의 후계자인 내가 아무리 가르쳐봐야 다크로드와 맞서 싸우기는 힘들다는 이야기일 텐데, 그렇다면 팔라딘 기사단은 있어봐야 소용없는 존재라는 뜻이냐? 분명히 해두지. 이멘 마하의 참극 이후 내가 팔라딘 기사단의 대장이 되면서 다수의 다크나이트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조직으로 팔라딘 기사단의 성격이 대대적으로 변했다. 어둠의 대리인, 다크나이트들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빛의 대리인 팔라딘을 육성해 팔라딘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이멘 마을을 수호하는 것이 우리 팔라딘 기사단의 목적이다. 그리고 자네는 그런 팔라딘 기사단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수련을 포기한 다음에 지금 와서 한갓 전설에 대한 이야기를 근거로 우리의 실제적인 능력을 비하하고 있다. 솔직히 불쾌하다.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정도는 생각을 하고 이야기하도록.
음, 리다이어가 다크로드 이상의 존재? 지금의 팔라딘 기사단은 다크나이트에 대항하기 위해 만든 조직이라. 팔라딘 대장이란 사람이 정색을 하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laughs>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면 그 말이 맞는 모양이로군. 솔직히 이전의 이야기도 잘 조사해보고 한 건 아니니까 그렇게 마음에 두지 말라고. <laughs> 나도 팔라딘 기사단의 능력을 얕잡아 볼 생각은 아니었으니까. 그나저나 그 친구 이름이 크레이그? 기억해둬야겠군. 고객이 신세를 갚을 수 없어 실망하긴 하겠지만 그 친구가 이야기해준 대로 전하면 큰 문제 없겠지. 뭐 이제 내일은 대강 마무리됐다. 그나저나 자네는 그 팔라딘 대장이라는 사람의 말이 아니더라도 왠지 리다이어에 대해 상당히 집착하는 것 같은 인상인데? 내 충고 하나 할까? 자네가 말하는 빛의 기사가 되려고 한다면 닮을 사람을 정한 뒤 그를 따라 하려는 것보다는 직접 스스로 그 길을 찾는 것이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어쨌든 자네가 조사한 리다이어에 대한 이야기가 내게 도움이 되었으니 선물을 하나 주기로 하지. 그래, 던바튼의 서점에 가서 그 메모를 주면 아이라 양이 책을 한 권 줄 거야. 난 책하고는 별로 안 친해서 말이지. 선행에 대한 책인 것 같은데 빛의 기사가 되려고 하는 자네에게도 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조금 지켜보니 자네는 귀가 얇은 타입인 것 같은데 책의 내용을 지나치게 중시해 그대로 모든 것을 하려 하지 말고 자네가 생각하는 선과 다른 이들이 생각하는 선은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는 기회로 삼으라고. 다음에 언제 만나게 될지는 모르지만 소감은 다시 만나게 되면 듣도록 하지. 꼭 들려달라고. <laughs> 리다이어에 구애받지 않고 자네가 원하는 빛의 기사, 그 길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겠네.